목표 발견. 시작하라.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.
그 마지막 여기였던 것 같은데.
이쪽으로 간다. 내가 조종한다.
그냥 상점들에서 무인 사봐.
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. 레이더 탐지 개시.
발소리 들린다. 내 바로 앞에.
알린다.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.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.
얘가 거기 올라갔다.
어.
적 발견!
내려갔다.
내려왔는데?
오른쪽으로. 오른쪽 내려갔다.
알린다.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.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.
얘 뭐하냐?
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. 잘했어.
많이 당황한 것 같은데?
어디 보는 거지? <laughs>
많이 당황한 것 같아.
그니까.
교전 중이다. 현 위치에 정찰 요청한다.
현장에 무인 정찰기.
한 명 붙는다.
응.
이제부터.
알린다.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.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.
이게 아직 돌 뒤에 있다.
쓰러짐.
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.
아, 이거 나도 켰는데.
레이더 탐.
현장에 무인 정찰기.
아, 파창집이. 라고.
적이 강화하고 있다.
아, 딴 데 쏜다.
존나 많어.
알린다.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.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.
너 맞은 거죠?
어. 이거 오른쪽 거 봐줘야 될 것 같은데.
따따.
그래, 이게 전투지.
쓰러짐.
아, 안에 있다.
어, 뭐야.
공격받고 있다.
아, 이거 15 깔고 대기한 거였구나. 나 스나 어디서 맞은 거지?
나도 그거 모르겠어, 스나를. 아, 스나! 팍팍.
숨어! 수류탄 투척!
이저, 요집으로 뺐어.
쏘는 거야.
이동한다.
Puta madre.
아휴.
너 자부 맞춰라, 앞에.
상공의 아군 무인 정찰기다. 레이더 탐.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
저것은 굴라그네.
플라가 아니야.
굴라그 아니냐?
응. 이 집 먹어볼까? 여기 찍혔냐?
현 위치로 가스 접근 중.
너 못 봤어.
나도 못 봤어.
안전지역에 들어왔다. 적이 있는지 잘 살펴.
있네. 둘 찍혀.
지뢰 깔아놨어.
지뢰 깔아놨다고?
그럴 것 같아.
레펠 타봐.
눈치 깐 것 같은데.
왜 세 명이지?
어?
아니 잠깐만, 여기 계단에서 째고 있어봐. 정밀 가리기.
목표 지점! 당장 공격해!
여기는 스트라이커 3. 알겠다. 공격을 개시한다. 빗나갔어.
하나 쓰러져.
공격받고 있다!
잡으실게.
찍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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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지마.
조금만 참아, 할 수 있어!
하나는 옥상이 아닌가 그럼?
그런 거 같아. 발소리 들린다.
어, 들린다.
두 명이야?
어.
가스 접근 중. 안전지역을 확인한다.
하나 쓰러져.
젠장!
나 하나 잡은가 보다.
그 새끼 잡아.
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.
또 하나 찍힌 굴라그였나?
가스가 가까워진다. 새 안전지역으로 가.
야, 지금 일로 올라가자.
또 둘 찍힌.
이동 중이다.
제 건너편 뛰고.
이동 중.
왜?
이거 옥상 봐야 돼.
응. 나 옥상 보고 있어. 올라가 떨어졌다 옥상으로.
안전지역에 진입했다.
어, 아 옥상 올라왔네 쟤네 한 팀.
나이스.
10명 남았다. 계속하라.
옥상 와, 내 밑에 볼게.
어.
아, 붙었다 이미.
옥상은 끝인 것 같아.
우리 밑에 하나 있어.
가스다.
서클 존나 좋다.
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.
찍히는 애 두 명.
여기 하나 찍히는데? 담벼락에?
어, 어. 찍혀.
이동 중.
왼쪽에도 찍혀. 우리 왼쪽에.
What the fuck?
세 팀에 5명?
2대2대 1이고. 나 군수 깔게. 너도 먹어. 센텍스 챙겨야 돼.
응. 여기 어딘가 있는데?
이동 중.
어, 찍혀. 한 팀은 우리 밑에잖아. 유령.
이 뒤인가?
이쪽으로 간다.
그런 것 같은데?
가스가 가까워진다. 안전지역으로 가.
여긴 것 같은데? 주핑?
이동한다.
아닌가?
가스 접근 중이다.
건이 일로 와봐.
아직 멀었어. 서둘러.
좀 싸운다. 맞네, 주핑.
전멸 2대2?
잘했어.
기침.
하지마.
적을 전멸했다.
어, 나이스.
와, 씨발.
애들이 좀 어벙벙하다, 근데. <laughs> 애들이 좀 어벙벙해.
어?